북한에서도 그런 애정 행각을 하는지.
우리나라는 이제 남녀가 이제 사- 뜨밤을 보내잖아요.
아, 뜨밤.
그러면 이제 모텔이 있잖아요.
아, 네네네네.
그래서 그런 게 있어서 너무 좋은데 북한이 약간 비상식적인 데여가지고 옥수수밭, 콩밭 이런 데서 합니다. 네.
통일소녀 송이님과 함께하는 간단한 큐 앤 에이 시간, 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송이님이 구십삼 년생이시네요. 네.
사 년생 일월 구일인데 <laughs> 점집에 가 보였더니 음력으로 세면은 돈이 들어온다고.
네. 네. 아, 그러니까 빠른 년생인데, 아, 출신이 량강도 혜산시가 맞아요?
네, 빠른 년생이에요. 네네, 양강도 혜산.
드라마 상속자들하고 걸그룹 소녀시대를 보면서 그들을 보려고 이천십삼 년 십일월에 탈북을 했다고.
그 왜냐면 저는 이제 또 북한에서 워낙에 한국 드라마 많이 봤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너무 좋아했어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한국에 대한 동경부터 시작을 해서 폐쇄적인 체제에서 살다 보면은 맨날 이제 우상화 교육부터 시작해서 세뇌 교육에 대한 영화만 이제 계속 보거든요.
아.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류 드라마를 접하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치. 탈북하려면 꼭 브로커 필요하냐고 적어놓는데. 네.
가족이 대한민국에 오신 분들이 다 이제 데리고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교회에서 저를 데리고 왔죠.
아.
교회가 이제 선교 활동도 많이 하고 탈북민들도 많이 데리고 옵니다.
음. 아, 그럼 지금 혹시 종교가 기독교예요?
그 저도 이제 그 사람인지라 돈에 따라서 이제 <laughs> 행사 가잖아요. 그럼 불교도 갑니다.
네.
<laughs> 그래서 크리스찬 디올 또 좋아하잖아요, 제가.
근데 저 제가 저도 크리스찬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키, 네. 아, 그래요?
예, 재작년에 불교 방송 행사하고 왔어요.
아, 그래. <laughs> 그래서 맨날 이제 마음은 이제 하나님 있는데 돈 벌려면 이제 불교를 가요. <laughs>
북한에서 현재 지금 스마트폰을 쓰고 있나요?
네.
그 북한은 인터넷이나 이런 게 안, 없잖아요.
없죠. 북한에서 쓰는 인트라넷이라는 망이 있어요.
인터넷, 아니, 인트라넷.
이제 두 가지 망이 있는데 하나는 이제 그 고려링크는 이제 인터넷이 돼요. 이건 이제 그 북한 그 김부자들만 쓰는 거고, 그리고 이제 강성망 같은 경우에는 북한 전체 주민들이 다 쓸 수가 있어요.
예, 예. 북한에서는 어떤 남자들이 인기가 많아요?
네네. 북한은 살짝 이제 어 임다님 가면 진짜 인기 짱이에요.
아,
키가 크시면은 북한에서 인기가 장난 아니고, 그리고 일단 좀 배가 좀 나와야 됩니다.
네. 이런 상태예요.
아, 이러면 인기 많아요. 와, 이러면 와, 대박이다. 진짜 내가 진짜 좋아하는 몸매인데.
어, 약간 여기 지방 낀 몸 이런 거 좋아해요?
네, 약간 뭔가 부티나 보이잖아요. 빨리 입으세요.
아, 네.
네. <laughs>
여기 임다영 입냄새 많이 나지 않아요? 예.
요건 좀 직접 와서 맡아보시면 <laughs> 적극 추천할게요. <laughs> 네.
<laughs> 북한이 인터넷 보급이 아직도 안 되고 있어요?
안 되죠.
아예?
네, 그러니까 왜냐면 인터넷이 딱 이렇게 생기잖아요. 그러면 이제 다양한 그 각종 정보들이 북한에 들어가요. 그러면 이제 북한 주민들이 그 인터넷 정보를 딱 봤을 때 변화가 생기죠.
아, 그치.
그래서 네, 체제가 이제 붕괴가 되기 때문에 북한 정권이 무너지지 않은 이유가 인터넷이 없기 때문에 무너지지 않아요.
현실을 알게 되니까. 그럼 이 현실에 대해서 모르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죠. 현실 지각을 했는데 뱉, 뱉을 수가 없죠. 왜냐면 뱉는 순간에 이제 어, 네네 숙청되니까.
아, 죽으니까.
아.
그 김정은을 찬양하는 거 진짜 연기인지 진짜인지.
근데 저는 이제 북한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연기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예.
왜냐면 얼마 전에 북한 친구한테서 이제 전화가 왔는데 너무 놀랐어요.
어, 음. 예. 아.
김정은 어쩌고저쩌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니네 장군님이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랬더니 걔 나한테 준 거 있냐 이러던데요.
예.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와, 아니 이제 이제 북한 주민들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아는구나.
알죠 이제는. 네.
그러면 북한에서 데이트할 때 공공장소에서 막 키스도 하고 막 서로 껴안는 건 기본이고 막 이런 거 하잖아요.
네네. 네. 네네. 네.
북한에서도 그런 애정 행각을 하는지.
우리나라는 이제 남녀가 이제 사-, 뜨밤을 보내잖아요.
아, 뜨밤.
그러면 이제 모텔이 있잖아요.
아, 네네네네.
그래서 그런 게 있어서 너무 좋은데 북한이 약간 비상식적인 데여가지고 옥수수밭, 콩밭 이런 데서 합니다. 네. <laughs> 이거 진짜예요.
그러니까
그러다가 이제 딱 들킨다라고 하면 이제 돌멩이 던지고 난리 다니죠. 웬만하면 좀 지나갔으면 좋겠는데 아직 문화가 발전이 안 되다 보니까 막 돌멩이지라고 하죠.
아,
사랑 나누겠다는데 쟤는 아니잖아요.
여기는 피임을 많이 하잖아요.
네.
북한은 피임을 안 해요?
없어요. 피임은 남자가 하는 게 아니라 여자가 해야 되거든요.
약으로.
아, 약이 없고 그 루프라는 게 있잖아요.
아, 루프 알죠.
이것도 이제 좀 잘 사는 집 깨어난 엄마들은 자기 딸을 이제 사회에 나와서 피임을 시키는데 북한은 피임이란 개념이 없어요. 그래서 그 학교 때 사고 치는 학생들도 되게 많고 공개 망신 당하는 거죠.
아, 네. 의식 자체가 그렇구나.
네네.
예전에 잘 살아보세 프로그램 하실 때 처음 촬영할 때 야동인 줄 알고 오해하셨다고.
네네. 예, 처음에는 이제 그 야외 촬영을 <laughs> 야동인 줄 알고 이제 그렇게 그 오해했던 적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제 티비 프로그램을 이제 할 때 저희 야외 촬영이에요 라고 이렇게 지시를 받았는데, 아,
네. 네. 어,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우리 제작진분들이 너무 황당해가지고 너무 재밌다고.
아, 야외면 남한에 오자마자 야동을 제일 빨리 접하게 됐나 봐요.
네. 아까 야동을 제가 제일 빨리 접하게 된 게 아니라 북한에 야동이란 단어가 없어요. 북한이 이제 섹스라고 하거든요. 섹스라고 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게 문제야. 아, 섹스라고 하는데 되게 웃잖아요. 왜냐면 섹스가 영어잖아요.
응. 어, 이 에스이엑스. 성, 성, 성.
어, 그 이거 어, 솔직히 우리나라가 의외로 보수적입니다. 네, 아, 너무 그러니까 열려 있는 것 같으면서도 성에 대해서 다 껴 있거든요.
어, 그쵸, 그쵸. 어, 섹스.
네, 근데 북한에서는 저 그렇게 알고 왔는데 여기는 이제 야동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네. 아, 그래, 그럼 섹스라고 해도 되는 거네, 그러면.
어, 당연하죠.
사투리 임다 애증 별표 짝짝스 물결표.
음.
어, 이거는 나쁜 거 아니에요. 왜냐면 이제 이 성인 되면 다 하는 건데 뭘 굳이 그 부끄러워서 이래요. 근데 네.
근데 성인 된다고 다 하는 건 아니에요.
아, 아 진짜요? 아, 멋소리예요?
그건 아닌데. 아니, 그러니까 저라고 얘기한.
아, 진짜 죄송해요.
근데 이제 제가 너무 궁금하잖아요. 또 자본주의도 맞겠다.
예.
약간 좀 부하방탕한 이런 불순한 영상을 좀 보고 싶어가지고 아는 언니한테 물어봤더니 야, 이가 나 이제 그거 접했냐 딱 이러면서 이제 몇 번 보내주는 거예요.
아,
아니 이게 링크를 따라 들어갔는데 계속 무슨 뭐 성인 인증하래요. 근데 그게 처음에는 이제 컴퓨터랑 스마트폰을 잘 쓸 줄 모르다 보니까 못하게 됐어요.
음.
그래서 한 일, 이 년 있다가 알게 돼서 그 후에 봤는데 어, 신세계더라고요. 일본 거 봤거든요.
아, 일본 거.
아, 너무 놀랐어요. 와, 진짜.
혹시 좋아하는 배우가 있어요?
시, 시미켄. 어, 시미켄 봤어.
와우, 친구들, 뚜뚜리 아저씨야.
아, 그리고 그 두부집 딸.
예.
어, 어, 저 그 여자 되게 좋아해요.
아니, 에리카.
어, 너무 예쁘던데.
아, 음, 그러면 <laughs>
근데 요즘은 미국 걸 봅니다. 서양 거.
아, 왜, 왜요?
아까 서양 거 봤는데 서양 남자들이 약간 그 저거 뭐야 왁싱을 했더라고요. <laughs> 깔끔하잖아요. 그리고 약간 그 리액션이 너무 좋아. 약간 좀 리액션이 약간 소리라던가 약간, 약간 그런 리액션이 좋아가지고.
예? 와, 백두산 진짜 가보고 싶다.
근데 그 중국 쪽에서 보는 백두산 있잖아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북한에서 보는 백두산은 진짜 그야말로 끝장이에요.
아,
완전 끝장판.
올라가 봤어요?
저는 이제 거의 뭐 매일 갔죠.
정상까지.
정상까지. 저는 왜냐하면 이제 그 북한은 이제 학생들이 졸업하기 전에 백두산을 견학을 해보, 무조건 해봐야 돼요.
와. 아.
네, 그래서 이제 안 가면 안 되는데 저는 이제 겨울에 가면 얼굴이 얼고 그리고 막 이 손이 얼기 때문에 안 가고 여름에 갔댔어요.
음. 아니, 그러면 백, 올라가는데 얼마나 걸려요? 시간?
어, 이것도 이제 그 걸어서 가는 사람들이랑 그리고 여, 케이블카 타고 가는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약간 그게 달라요. 종목이 달라요.
케이블카는 그냥 밑에서 위까지 한 번에 가요?
어, 네, 갑니다.
와, 지린다.
네.
제가 갈 수 있는 방법은 아예 없어요?
있죠. 디엠지 넘어서 월북해서.
아, 월,
총 맞지 않으면 <laughs> 가는 거고 총 맞으면 아, 갈 생각은 하지 말고. <laughs> 아니, 만약 가고 싶다. 저한테 솔직하게 이야기하세요.
예.
왜냐면 <laughs> 제가 전화해가지고 저도 뭐 포상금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디엠지 넘어 딱 갈 때 저는 이제 계좌에 오억 딱 받고 그 반띵하고.
음.
야, 좋다!
아니,
좋다, 좋다.
아, 저는 스텝.
<laughs> 좋다.
오늘 내가 할 게 없이 너무 재미있게 잘해주셔서 사실 저희 준비한 게 있는데 뭐 이거 여기 안에서 나온 것보다도 그냥 즉흥적으로 얘기해준 게 너무 잘 나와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진짜로.
네네. 네네. 네. 아, 그래요? 다행이네요. 근데 한번 해봐도 돼요, 이거?
어, 예, 껴보세요. 오? 잘 어울린다. 선생님 같아요, 선생님.
약간 야동에서 나온 선생님. <laughs> 음, 김어찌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죄송해요. <laughs> 죄송합니다.